근데 수습 불가 상황에서 우리가 이제 사실상 시간을 보내고 있는 건데 언젠가는 터질 수밖에 없는 겁니다. 내부에서 자기들끼리 자중지란 싸우든지 아니면은 어떤 것들이 터져 나오든지 지금 드러난 것만으로도 매우 심각하다라는 것이 국민적 인식인데 이거를 대통령이 외면하고 끝까지 국민과 단절하고 모른 척한다면은 혼자 바보 되는 거 아닙니까?
모른 척해. 예. 이게 박지원 전 국정원장도 윤석열 정부 최순실 누구인지 밝혀라. 천하람 개혁신당 의원 됐죠, 이번에.
당선인이죠.
예.
비례대표 당선인.
당선인이죠, 당선인.
예.
예.
당선인 됐습니다. 특히 지금 이 이야기들이 인사 라인이 아닌 홍보 기획 라인에서 나온다는 설이 돈다. 아까
홍보영 기획란은 김여사 라인이죠.
그렇죠.
그 이름들이 다 돌고 있습니다.
김건희 라인.
지금 이모 씨 뭐 다 돌고 있어요 지금.
예, 그렇습니다. 아까 말한 그런 사람들입니다. 아무래도 김건희 여사의 입김이 구성될 당시부터 세게 들어간 것 아니냐는 이야기들이 정설처럼 돌고 있다. 이 정도 되면 대통령이 의원 당선자들한테 이런 이야기가 나오잖아요. 야당. 그러면 아주 정치 구단이라는 박지원, 그리고 천하람 개혁신당을 상징하는 인물 중에 한 사람이죠.
그렇죠.
이런 사람들이 이런 이야기를 하면 대통령이 그 해당되는 사람들 불러가지고 너희들 뭐야? 너희들 내 밑에 있는 거야? 누구 밑에 있는 거야? 정신 똑바로 차려.
아니면 잘라버리든지.
아니 그러니까
잘리든지.
네, 정리를 해야죠.
예.
본인은 공직기강 엄청 중요하게 여기고 이번에 공직기강 공직기강 계속 얘기를
예.
아니 그
하더라고요.
그렇죠.
비서관은 뭐 하고 있습니까? 공직기강 비서관 월급 왜 줍니까 지금?
그러니까
예.
무슨 기관?
이런 거를 공직을 기강을 세워야 되는 거 아니에요.
그렇죠. 예.
뭐 법률 수석 밑에 간다며요 지금.
근데 절대 뭐든지 보니까 윤석열 대통령이 어떻게 보면 짠할 수도 있어요. 김건희 여사 앞에 서면 작아지는 거지. 기강 못 세워요.
아이 그래도 대통령인데 일국의 대통령이 공적인 일을 어떻게 그렇게 합니까?
아니 그러니까 아니 근데 이런 걸 보면 기강을 세워야 되는데 김건희 여사하고 좀 나름대로
예.
아 본인 기강을 세우는구나.
가까운 분들 아닐 거예요? 예를 들면 그렇지 않겠어요? 근데 거기를 건들 수 없는 거야.
그러니까 건들면 자기
아니 근데
건들면 이렇게 삼자로 다시 들어오니까
기강이 세워지는.
본인의 대통령실의 스태프들이잖아.
혼나니까. 그렇죠.
스태프들이면은 정말 뭐 친해지면 하대할 수도 있는 정도로 친한 사이
공적 업무를 하는 거지.
자기가 임명권자잖아요.
아니에요.
임면. 그러니까 임명권과 면직권이 있는 사람이.
임명. 근데 그러면 이런 이야기가 나오면 당장 불러가지고 정말 불같이 화내야지.
그렇죠.
이거는.
근데 왜 못 그러느냐. 왜 못 그러느냐.
예.
김건희 여사한테 이제 혼날 수도 있으니까 그렇지 않냐라는 게 정설처럼 돌고 있다.
아, 그럼 밤에 가서 벌 섭니까?
그러니까 이거 뭐야
<laughs> 벌을 서야 됩니까?
아니 그냥 우리가 이렇게 웃고 있지만 이건 비극이에요.
이거.
진짜 심각합니다.
이런 얘기를 한다는 것들은 그러니까 이 민심이 흉흉하다는 건 대통령이 희화화되고 대통령이 가벼워지고 대통령을 믿을 수 없게 되는 이런 나라가 된다는 것은 그러면 국민들이 대통령을 어떤 중심을 잡아주라고 이 나라를 뽑아준 거 아니에요.
그렇죠.
근데 그 중심을 잡을 사람이 그냥 중심이 없어요.
어떡합니까? 그러니까 말한 대로 그러니까 이제 그만하셔라 라는 얘기가 나오는 거잖아요. 3년도 너무 길다는 말들이 이거는 조국 혁신당에 나온 말이 아니라 이게 국민들 입에서 지금 나오고 있는 거예요.
예.
근데 이게요, 그만해서 될 문제가 아니고 권력의 사유화라는 것은
그렇습니다. 예.
처벌 대상이죠.
공적인 권한을 사적으로 썼기 때문에 범죄가 연루될 수밖에 없어요. 뭐 직권남용이 됐든 뭐 단골 손님들 있지 않습니까?
예.
뇌물이 됐든 뭐든 이제 수사를 다 들어가 봐야 되는 것인데 저는 윤석열 대통령이 국정 운영을 이런 식으로 방치한다? 이것 자체가 대통령 자격이 없는 거예요. 왜냐하면 대통령으로서 대통령이 해서는 안 되는 일을 지금 하고 있는 거 아닙니까? 그러니까 저는 윤석열 대통령에게 반성과 성찰을 촉구하기에는 이제 저도 입이 아프고 목이 아프고 이제는 국민적인 힘을 모아서 응집된 힘을 뭐 이제 야당이 그래도 189석 정도 있으니까 이 힘을 응집해서 국민적 힘으로 전 이 정권에 대한 강력한 경고와 응징을 계속해 나가야 된다. 왜냐하면 이거 국정농단을 계속 놔두면요, 앞으로도 국정이 돌아갈 수가 없어요. 박근혜 대통령도 처음에 최순실 얘기 나왔을 때 그때 최순실 그 정윤회 이 사람들 싹 다 정리했으면은 이렇게까지 비극이 되지 않았고 당시에도 유승민 원내대표가 올바른 국정운영에 대해서 제언도 했거든요.
그렇죠. 그때 정리했으면
그거 받아들였으면 여기까지 안 오는데 그 비선들한테 둘러싸여가지고 문고리 3인방한테 포로돼가지고 완전히 놀아난 거거든요. 윤석열 대통령 자신을 위해서도 안 좋지만은 국민 전체가 불행해진다. 이걸 꼭 기억을 해야 될 겁니다.
그렇습니다. 그리고 이게 박영선은 그 연장선상에서 있긴 합니다만 진짜로 총리 후보가 될까요? 어떻게 보세요?
저는 거의 0%로 저기 가고 있다.
0%다. 예.
보고 박영선 이 전 장관 같은 경우는 일단은 이게 전형적인 대통령실에서의 간보기형, 여론 한번 찔러보기, 그 다음에 시선 분산.
간보기.
그러니까 인적 쇄신이 늦어지고 있잖아요.
예.
그러니까 국민들은 왜 이렇게 이거 인선 하나도 제대로 못하고 이거 뭐야? 라고 했을 때 박영선, 말하자면 양정철 둘을 던지면서 시선을 분산시키는 거예요.
예.
그리고 마치 야당과 뭔가를 협치하는 듯한 신용으로 각인시켜주는, 그러니까 굉장히 고약한 국정을 하는 것이죠.
예.
제가 이제 말씀드리면 윤석열 대통령이 그래도 IQ가 100 이상은 될 거 아닙니까? 그리고 대학도 나오셨고 구수는 했지만 또 검사 출신이시고 검찰총장도 하셨잖아요.
예.
그래도 기본적으로 이 생각은 있다고 생각해요.
음.
그러면 저 같으면 이 정도로 총선에서 매를 세게 맞았으면 일단은 먼저 야당한테 만납시다라고 던져놓고요.
예.
그리고 본인의 해법은 뭐냐면 이채양명주, 민주당이 주장했던 이태원 참사에 대한 해결, 채수근 상병에 대한 순직의 수사외압, 양평고속도로에 대한 의혹들, 그 다음에 김건희 여사의 명품백과 주가 조작 부분들을 야당과 같이 논의를 하자라고 던져버리는 거예요.
예.
그리고 인사도 좀 추천해주라. 그러면은 야당의 부담이 커져요.
그렇지. 그렇죠.
엄청나.
왜 커지냐면 민주당이 여기서 봐봐요.
예.
먼저 쑥 들어오잖아요.
예.
그러면 이제 인사를 야당이 협치하는 인사를 던져줘야 돼요.
그렇지.
근데 바보예요.
예.
이 정도는 누구도 저도 하는 거를 못 하잖아요.
예. 예.
그러니까 제가 봐서는 박영선 이런 양정철 카드로 이렇게 간보듯이 가볍게 이런 얄팍한 수를 쓰는 것들이 그러니까 답이 안 나온다. 좀 어리석다.
음.
그렇게밖에 볼 수 없어요.
그러니까 서 대변인 말씀대로 정국을 주도할 수 있는 좋은 기회를 다 이미 실기해서
실기했죠.
예.
놓쳐버렸고, 저는 사실 박영선, 양정철에 대한 조합은 뭐 참신하긴 한데 박영선 총리가 <clears throat> 무슨 야당을 현재 대표하고 있는 직책이 있습니까?
예. 예.
내지 야당을 대표합니까? 그 지금 야당에서 189석을 준 국민들의 민심 중에 박영선 총리를 지지한 사람이 얼마나 될까요? 그러니까 저는 이거 사실은 눈 가리고 아웅하는 거라 보고, 저는 처음에 장제원 김한길 조합이 나왔다가 박영선 양정철이 나왔다가 또다시 지금 장제원 김한길 라인이 또 나오고 있거든요.
음.
저는 박영선 총리를 실질적으로 임명할 마음을 가지고 간봤다라고 저는 생각이 안 들고요. 오히려 김한길의 머릿속에서, 김한길의 조언 속에서 김한길 장제원 라인을 결국 성사시키기 위한 그 대조 효과라고 할까요?
아.
양정철 박영선보다는 낫지 않아? 라는 상대적인 비교 우위를 보여주기 위해서 한번 전 이용했다라고 생각이 들고, 물론 박영선 의원 입장에서, 전 의원 입장에서 상당히 불쾌할 수는 있겠지만은 죄송하지만 설레셨겠지만 이용당하신 거다.
음.
맞아요.
전 그렇게 봐요. 이용당했다고 봐요, 저는.
그러니까 이거는 제가 봐서는 지금 김한길, 장제원 이런 얘기 나오잖아요.
머리 쓴 거예요, 지금 제가 볼 때.
이철우도 나오대?
이철우도 나오고 이철우 경북지사
예.
심지어 홍준표
나오는데,
예.
얘기도 나왔습니다. 홍준표.
그러니까 지금 보면은 이 여당 국민의힘이나 윤석열 대통령 정권에서 절대 안 되는 사람이 여권에서는 유승민은 절대 안 돼요.
예.
죽어도 안 쓸 거예요.
음.
근데 제 생각에는 대통령 머릿속엔 김한길 카드를 쓰고 싶은데 김한길 카드는 국민의힘에서 좀 이질감이 있어요.
예.
반감이 있다 보니 그래서 박영선, 양정철을 던져서 확 이 스펙트럼을 좌쪽으로 던진 거죠.
아.
그러니까 국민들 반발하잖아요.
예.
총체성 문제가 있다고 안 된다.
예.
그러면 김한길은 어때? 그러니까 이 대조 효과를
대조효과, 대조효과.
예.
누리는 거야.
저 그거라고 봐요.
예.
맞아요. 나도 그렇게 본 거예요. 그래서 이 정도는 그래도 낫지 박영선이나 이 양정철보다는.
예.
안 받으면 박영선 해버린다.
박영선 해버린다.
뭐 이런 거지.
그러면은 국민의힘에서 그래 차라리 박영선보다 김한길이 낫다.
예.
아.
이 나는 이런 포석도 나는 이 잔머리라고 해야 되나?
예. 그러니까 뭐 쓰레기차 가면은 똥차 온다 뭐 이런 말 있잖아요.
쓰지 않았을까.
그러니까
뭐 그런 거예요.
스픽스는 말하는 언론입니다. 대세는 유튜브, 그중에서 스픽스. 좋아요, 댓글, 구독, 알림 설정. 여러분이 저희를 사랑해 주시고 우리가 여러분을 사랑하는 네 가지 방법입니다.